안녕하세요, 잭입니다. 사람들이 멀리하는 진짜 짜증나는 특징이 있는데 그건 바로 상대방을 단순화시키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이 사람을 다 파악할 수 없는데 자꾸 파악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짓거리를 한번 당해보면 아주 변태 같고 더러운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 상대방을 대할 때 이 사람에겐 친절하게만 대해주면 돼, 이 사람에겐 칭찬만 해주면 돼 라고 자기들만의 정해놓은 틀이 있습니다. 이들의 특징은 본인은 굉장히 똑똑하지만 상대방을 무시한다는 겁니다. 본인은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고 있다는 망상을 하면서 사람을 다 알고 이해하고 미래까지 점치는 성인군자처럼 굽니다. 불안감이 많고 겁쟁이인 이들은 상대가 파악이 되어야만 안심이 되곤 하는데 많은 사람들을 다 파악하기 힘드니 단순하게 사람을 판단해버리는 겁니다. 상대가 나를 단순화시키고 있다는 느낌을 받은 사람은 단순화시키는 사람을 혐오할 수밖에 없죠. 나의 다른 모습들은 모두 무시한 채 아무리 노력해도 상대가 정해놓은 틀로만 평가를 받기 때문에 그 사람이랑은 다시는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습니다. 이런 행동은 머리가 나쁘고 무식하기 때문에 하는 행동입니다. 상식적으로만 생각해봐도 사람을 자신만의 틀 안에서 자꾸 판단하고 평가한다는 것은 무식한 행동이죠. 이들과의 관계 회복은 정말 쉽지 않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실수라고 보기에는 너무 더럽고 추악한 행동이죠. 마지막으로 영상 정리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본인이 사람을 자꾸 평가하려고 하고 사람의 일거수일투족을 어느 정도 알기를 원한다면 사이코패스나 변태처럼 보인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고 자신이 내린 판단 안에서 상대를 다 아는 것처럼 굴면 상대도 그것을 느끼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